皆さんおこんこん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가나쌤입니다. 일본의 동사 JLPT N2급 단어 荒れる에 대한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이 한자도 모르고 일본어 단어 荒れる가 어떤 뜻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파도가 이렇게 거칠게 치는 모습 보여요. 또 하나 이렇게 보시면 이 입술이 약간 이상해 보이는 그런 만화 사진이 하나 보입니다. 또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 파도가 좀 거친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요 오른쪽 만화 사진의 실물 사진이라고 보시면 돼요. 입술이 이렇게 거칠은 모양이 보입니다. 그리고 교실에서 선생님이 시즈카니 하고 소리를 치는데 엎드려서 자고 있는 아이, 서서 책을 읽고 있는 아이, 뛰어다니는 아이, 옆에 뭐라고 얘기하는 아이, 교실 환경이, 교실의 어떤 분위기가 굉장히 난폭한 느낌이 들어요. 요런 단어들, 요 사진은 설명을 하다 보니까 일본의 지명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려야 되는 상황이어서 지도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荒れる를 봤을 때 한자는 이렇게 쓰고 이것을 荒れる라고 읽는다는 거는 일단 여기에서 설명이 됩니다. 요 만화컷은 글씨가 워낙 작아서 요 만화 밑에서 나오는 데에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뭔가 거칠다, 난폭하다라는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이 사진 자료 설명할게요. 荒れる日本海には近づくな。山陰、百貨店、日常を観光する라고 나옵니다. 이 일본어 관련해서 정보를 드려야 되는 저의 입장에서는 일단은 일본어 정보를 드리는 저는 れっきとしたれっきとした韓国人なんです. 엄연한 한국인이에요. 그러니까 팔이 안으로 굽죠. 우리나라에서는 동해라고 이야기를 하는 이 단어를 일본인들은 日本海 해가지고 일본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할 얘기가 많아요. 많지만 정치적인 이야기, 뭐 역사적인 이야기 다 뭐 이야기하고 싶은 건 많지만 그런 건 일단 접어두고, 우리나라에서 동해라고 이야기합니다. East Sea 해가지고. 근데 일본에서는 일본 국민들이 니혼카이, 일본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나라의 경제력이 얼른 더 강해지고 우리나라의 위상이 좀 더 높게 올라가면 니혼카이란 말이 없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거칠다란 뜻이에요, 荒れる가. 그래서 거친 동해에는 접근하지 마. 이 나라고 읽는 요 히라가나가 명령을 하면서 부정을 하는 조동사, 또 뭐 조사 두 가지로 사용이 됩니다. 감탄사로도 사용이 되긴 하는데 여기서는 동사의 역할을 도와주는 조동사로 쓰여서 방금 말씀드린 대로 부정 플러스 명령. 조심하셔야 할 것은 부정 조동사는 동사의 활용에 모든 동사 어미 아단으로 바뀌는데 이 나는 그렇지 않아요. 동사의 기본형에 그대로 연결을 합니다. 그래서 近づく 하면은 가까이 가다, 접근하다 라는 동사예요. 그러나 나가 연결되면 접근하지 마, 접근하지 마라 라고 부정의 명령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거친 동해에 접근하지 마라. 날씨가 이런데 바닷가에 접근하면 안 되겠죠. 폭풍이 온다거나 그런 경우 파도가 이렇게 높게 치면 파도에 휩쓸릴 위험이 있으니까. 근데 이 사진과 또 전혀 상관없는 상잉은 일본의 도쿄를 기준으로 남쪽, 남서쪽 방향에 있는 지명 이름이에요. 그래서 상잉 그 지명 그대로를 따서 백화점 이름이 상잉 백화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백화점이라는 말을 요즘은 별로 안 쓰고 데파토를 많이 쓰죠. Department, 백화점을 영어로 말했을 때 그 표현의 앞글자를 써서 쓰는데 뭐 그대로 또 百貨店 백화점이라고 쓰는 이런 곳도 있으니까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상잉 백화점, 日常観光する 일상을 관광하다. 그러니까 백화점에서의 어떤 마케팅 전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진과 일본 문장을 설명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지금 荒れる를 여기에 나온 荒れる를 설명을 드리는데 여기에서 나온 뭐 여러 단어들도 덧붙여서 같이 설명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자, 만화, 두 컷 만화예요. 隙間汚れが取れないな 라고 말풍선 이 소녀가 말을 합니다. 이렇게 길게 이야기하면은 우리나라 그대로 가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불만사항이 있거나 뭔가 생각을 할 때 이건 불만사항이에요. 隙間는 요 바닥을 닦는데 바닥 요 타일과 타일 사이 요 곳을 隙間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隙間를 그대로 틈새라고 보면 되겠네요. 틈새에 끼어 있는 요고래 더러운 것이 取れない 도래로 떼어내다. 근데 그것에 부정 ない가 연결됐어요. 取れる는 할단 활용을 하는 동사이기 때문에 그대로 取れ에다가 ない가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取れない 그러면은 떼어지지 않는다. 나 하고 길게 이야기하는 거. 아까 앞에서 바로 앞에서 な가 감탄사로 쓰이기도 한다고 했잖아요. 그 나, 아라고 이제 길게 얘기하는 거예요. 뭐뭐 하는구나 라고 이야기하죠. 우리도 그거와 같은 의미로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틈새에 낀 더러운 것이 뺄 수가 없어, 뗄 수가 없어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랬더니 다음 커트에는 よし一回床を全部剥がそう 라고 합니다. よし 좋았어. 한번床 바닥을 전부 떼어내자. 剥がす 어떤 이렇게 고정되어 있는 붙어 있는 것을 떼어내는 것을 剥がす라고 합니다. 이렇게 써요. 剥がす. 근데 5단 활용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어미가 스로 끝났기 때문에 剥がそう 그래서 떼어내자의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무 말 없이 옆에서 같이 하고 있는 친구가 고시고시 쓱싹 쓱싹 하고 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떼어내자 하니까는 그걸 보고는 떼어냅니다. 피킹피킹 쫙쫙 하고 떼어내고 있어요.
자, 荒れるとは 거칠어지다, 난폭해지다 라면 荒れるの面白ネタ写真画像の人気まとめ 거칠어지다라는 뜻의 그 의미의 재미있는 재료, 사진, 영상, 인기 있는 것을 정리한 것이다. 이렇게 청소하면 <laughs> 안 되죠. 틈새에 낀 더러운 것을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는지 이 소녀들은 모르고 있는 거예요. 청소하는 방법. 사진에 대한 설명했고 荒れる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이 荒れる를 인터넷으로 찾아보면 일단 자동사라는 걸 알 수 있고 거칠어지다, 난폭히 굴다, 날뛰다, 사나워지다, 거세어지다. 자동사입니다. 자동사. 주의하셔야 돼요. 자동사와 타동사 구분하는 방법, 그 행동에 영향을 받는 목적어, 영향을 받는 명사, 대명사 이런 것들이 있으면 타동사, 없으면 자동사. 그렇게 구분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 우리나라 말로는 뭐뭐 되어지다, 뭐뭐 되다, 뭐뭐 지다 이런 표현으로 쓰면 됩니다. 그 자체 난폭히 굴다, 날뛰다, 의미처럼 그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준다 하더라도 그 행동 자체를 봤을 때 의미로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한자 설명 드릴게요. 거칠 황자, 공허할 강자로 쓰이는 단어 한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칠 황자일 때의 뜻은 거칠다, 흉년이 들다, 덮다, 버리다, 폐기하다, 멸망시키다, 자제하다, 넓히다, 허황하다, 그다음에 황당무계하다, 주색에 빠지다, 모자라다 라는 뜻으로 이 거칠 황자가 쓰입니다. 그러니까 한자로서의 뜻도 아주 활용이 많다. 주로 동사로 쓰인다라는 걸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사진 자료 이렇게 보시면 요 입술을 唇라고 해요. 唇. 아이고, 죄송합니다. 唇. 唇. 唇が荒れてる人、荒れない人の違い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입술이 거친 사람과 거칠지 않은 사람의 차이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프리캔 뉴스라는 블로그 이름으로 이 사진과 이 문장을 올리신 분의 사진과 문장을 참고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립니다. 唇が荒れる人荒れない人の違いって 예, 입술이 거친 사람, 거칠지 않은 사람의 차이라고가 되겠어요.
다음 사진, 心が荒れる子穏やかな子, 마음이 거친 아이, 그리고 평온한 아이. PHP のびのび子育て上巻, 예. 쑥쑥 크는, 예, 쑥쑥 무럭무럭 크는, 예, 子育て는 육아, 그러니까 아이를 키우다라는 동사에 에서 온 명사. 子育てる 예,